안녕하세요. 저희 아이허브 닷컴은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고객님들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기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는 고객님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하려 합니다. 아이허브 추천 포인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이허브의 추천 포인트는 아이허브를 지인분에게 소개하는 것만으로도 추가 할인, 무료 상품 뿐만 아니라 현금 지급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추천 포인트를 어떻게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하나, 추천 코드를 만듭니다. 모든 아이허브 고객님들은 고유의 추천 코드를 가지고 계십니다. 둘, 알리세요. 아이허브의 추천 코드를 가족이나 친구에게 이메일, 문자, 블로그, 그리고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를 통해 소개해 주세요. 셋, 추천 포인트를 가지세요. 첫 구매자가 고객님의 추천 코드를 장바구니에 입력하면 첫 구매자는 사십 불 이상 구매 시 십 불을, 사십 불 이하로 구매 시 오 불을 할인받으십니다. 더불어 고객님은 사 퍼센트의 추천 포인트를 가지며 일 년간 진행됩니다. 추천 포인트 적립은 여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고객님의 추천 코드를 사용하신 분이 아이허브 닷컴을 다른 분에게 소개하고 자신의 추천 코드를 알립니다. 이것으로 새로운 레벨에서 삼 퍼센트가 고객님께 추천 포인트로 적립됩니다. 또 새 구매자에게서는 이 퍼센트, 그리고 다음 새 구매자에게서는 일 퍼센트가 적립됩니다. 추가 할인, 무료 상품, 그리고 현금 지급, 추천 포인트는 무궁무진합니다. 여기 몇 가지 사례를 소개하려 합니다. 아이허브 닷컴 추천 포인트로 지난달 팔천 불이 적립되었습니다. 작년 아이허브 닷컴에서 전혀 돈을 지불하지 않고 많은 상품을 구매하였습니다. 이 년 전 만든 추천 코드로 인해 저는 매달 평균 사백 불이 적립됩니다. 아이허브 닷컴 천연제품 그리고 더 다양한 혜택.